괜찮아요. 얄팍하게 그건 몰랐네. 깔끔해요.
이렇게도 조, 저렇게도 조, 우리는 트레이더조.
어, 준비해왔어? <laughs> 제발 가줘.
시상에 떠올랐어. 됐어, 나가자.
식감은 부드럽고 끝맛은 살짝 쌉싸름해서 더 맛있는 arugula. 한 봉에 이 불 사십구 센트. 오랜만에 꽈리고추 한 봉지 사가려고요. 이거 멸치 볶을 때 같이 볶으면 맛있어요. 애들도 잘 먹고요. 한 봉지에 이 불 사십구 센트. 어, 우와! 이거 나왔어요. 딱 요맘때 볼 수 있는 생고사리. 육 불 사십구 센트.
여보, 너무 좋아하는데 난 그렇게 흥분되지가 않아.
고기가 아니라서.
어.
메인주랑 버몬트주에서 재배된 거래요. 꼬불꼬불 귀엽게 생겼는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을 것 같아요. 트레이더조 오면 꼭 사가는 구십구 센트의 행복, 파. 요 파가 사이즈가 애매하잖아요. 미국 처음 왔을 때 미국 마트에 쪽파도 없고 대파도 없어서 뭐지 했는데 이거를 텃밭에 심었더니 중파 정도 되는 거예요. 대파까지는 아닌데 커져요. 유기농 Persian cucumber 한 봉지에 이 불 구십구 센트. 이런 Persian cucumber가 껍질이 얇고 씨가 좀 적어요. 그래서 아삭아삭하니 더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텃밭 심으면 나올까?
<laughs> 아니, 아, 진짜. 어, 여기 있다. 바질 플랜트. 하나에 사 불 사십구 센트. 샐러드에 넣기도 좋고 파스타 만들어 먹기도 좋고요. 이거를 텃밭에다가 심으면 허, 바질 나무가 되더라고요. 나무가. 그냥 요거 화분 하나 사갖고 이렇게 똑똑 따서 드시면 한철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요거 하나 사세요.
어허, 이미 넣어놨습니다.
<laughs> 준비성 철저.
몇 개 안 남아서 가져갈 것 같아.
<laughs> 잘했어요.
마망께 삼 년이면 풍어를 읊어. 먹으라면 먹고, 자라면 자고, 치우라면 치우고, 그러고 살아.
이렇게 알록달록한 유기농 방울토마토 이 불 구십구 센트.
난 뭐든 작은 게 싫어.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이런 거 얼마나 좋아? 응? 비프 스테이크 토마토 이런 거.
오묘한 요 색깔 쿠마토 신맛 강하지 않고 이것도 맛있어요. 저는 요거 쓱쓱 썰어가지고 extra virgin olive oil 뿌리고 소금 조금 뿌려가지고 짭짤하게 먹으면 맛있어요. 쿠마토 삼 불 구십구 센트.
어, 여기 유산균도 파네?
어, 근데 우리 집에 더 좋은 거 있어. 다이어트 유산균.
다이어트 유산균?
음.
어, 다이어트? 혹한데?
<laughs> 레몬즙은 뭐니 뭐니 해도 생레몬 짜다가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 또 귀찮을 때도 있고. 그럴 때 이 레몬 주스 괜찮아요. 유기농 백 퍼센트 이태리산 칠백오십 밀리리터 삼 불 이십구 센트. 근데 이 제품은 좋은 게 또 유리병에 들어있고요. 맛이 괜찮아요. 이거를 저는 아침마다 유산균 먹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두세 스푼에 요 레몬즙 한 스푼 해가지고 그렇게 먹거든요. 어, 피부도 좋아지고 똥뱃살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저도 먹고 있는데 어, 좋아요, 좋아. 요즘 다이어트, 피부 관리, 뭐 이너 뷰티 원래도 관심 많았지만 또 요즘 또 부쩍 관심 더 많아요. 야무지게 가능한 한 잘 챙겨 먹으려고 하거든요. 뭐 다이어트 필수품. 근데 또 그렇다고 우리가 곡기를 아예 끊을 수가 없잖아요. 밥할 때 요 파로 섞어가지고 해보세요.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쌀 소비도 줄이고 똥뱃살도 줄이고. 그 이 트레이더조 파로가 좋은 게 이미 한번 익혀진 거라서 불릴 필요도 없고 씻을 필요도 없어요. 저는 그냥 한번 헹궈가지고 밥할 때 같이 넣긴 하는데 간편하고 맛있고 좋아요. 저희 아이들도 잘 먹어요. 되게 쪼만해요. 이백사십구 그램, 팔 점 팔 온즈고요. 일 불 구십구 센트예요. 오랜만에 이 에그 랩도 하나 사가려고요. 달걀 후라이 넣고 채소 조금 볶아가지고 치즈랑 같이 넣어서 아침 한 끼 뚝딱 해결하기에도 괜찮더라고요. 되게 얄팍하게 계란 전병처럼 돼 있어요. 성분도 깔끔한데 유기농 달걀이면 더 좋았겠지만 그냥 일반 달걀이에요. 탄수화물 좀 줄이고 프로틴, 단백질 더 챙기고 싶으신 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여섯 개 들어있고요. 사 불 육십구 센트. 아, 이번 주 일정이 바쁠 예정이라 비상식량으로 이거 하나 사가려고요. 요거 진짜 괜찮아요. 이거 드셔보신 분들 다 맛있다고 하셨거든요. 풀먹인소로 만든 비프 로스트예요. 다 익혀진 거고 슬라이스까지 돼 있어가지고 급할 때 그냥 오븐에 살짝 데워가지고 뭐 샌드위치든 밥 반찬이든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좋아요. 아니면 또 후딱 도시락 쌀 때도 요긴하게 쓰고요. 맛도 부드럽고 소고기 특유의 잡내 전혀 없어요.
마마께 삼 년이면 카메라 이펙트.
어지럽다. 가격은 십삼 불 구십구 센트.
이런 것만 찍으면 안 돼? 고기 유튜버로 거듭나는 거야.
어, 계정 하나 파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맨 밑바닥에 있어가지고 그냥 무릎 쑤셔요, 쑤셔. 요 엔초비, 엔초비 캔이에요. 이것도 올리브오일에 딱 절여진 멸치 한 팩에 일 불 칠십구 센트. 오늘 이거 넣고 만든 김밥, 파스타, 삼겹살, 찰떡궁합, 멜젓 만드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왜죠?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는데?
어. 성분은 엔초비, 올리브오일, 소금 딱 요렇게 세 가지예요.
이것도 역시 구라파.
알바니아야, 알바니아.
그건 몰랐네. 피클 한 병 사가려는데 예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드렸던 bread and butter 피클. 이 bread and butter라고 써있는 피클은 대부분이 다 우리가 한국에서 피자 시키면 왔던 그 달달한 피클 그 맛이에요. 와, 근데 이거는 정말 엄청 엄청 달았어요. 그 옆에 보니까 어, limited item이래요. 매콤하다고 하니까 요거 하나 사가 보려고요. 마늘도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한 병에 이 불 구십구 센트. 설탕이 안 들어간 거 보니까 달달한 맛은 없는 피클이에요. 어, 성분도 깔끔해요. 속이 불편하거나 뭐 이런저런 이유로 우유 안 드시는 분들 콩 두유 이거 추천드려요.
이게 do you야?
그렇지, 콩.
Do you love me?
<laughs> Yes, I do.
Do you hate me?
<laughs> Yes, I do. 아, 근데 사실 두유가 우리나라 어렸을 때부터 막 베지밀 막 이런 달달한 두유 맛에 익숙해져가지고 이거는 아무런 그런 단맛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물하고 유기농 콩 딱 요렇게 들어있고, 그래서 처음에 마실 때는 약간 밍밍한가 싶은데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아요. 깔끔해요. 또 우리가 이런 콩 제품은 꼭 유기농을 먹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특히 우리 여성 동지분들. 한 팩에 이 불 이십구 센트예요. 근데 요즘 두유 제조기 사서 쓰시더라고요. 또 저희 엄마도 한국에서 쓰시는데 꼬습고 맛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혹시 좋은 두유 제조기 아시는 분 댓글로 추천 좀 부탁드려요. 미국 마트에 팝콘 종류 엄청 많잖아요. 성분 좋은 거가 사실 찾기 되게 어려워요. 이 팝콘은 성분이 깔끔 그 잡채예요. 유기농 팝콘에 유기농 extra virgin olive oil 그리고 소금 딱 요렇게 세 가지 들어있어요. 성분 깔끔한 팝콘 찾으시는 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가격은 이 불 구십구 센트. 근데 솔직히 패키지를 보고 고르라 그러면 어우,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맛있어 보여요. 어, 이거 뭔가 했더니 Belgian truffle 초콜릿 박스예요. 봄봄봄 봄이었어요. 케이스도 예뻐가지고 가볍게 선물 주기로도 좋을 것 같아요. 삼 불 구십구 센트. 어, 구아바 주스. 옛날에 비행기 처음 탔을 때 구아바 주스 마셔보고 뿅 갔잖아요. 아, 제가 사실 주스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물이랑 술밖에 안 마시는데 요거는 또 혹하네요. 성분도 깔끔해요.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 그 뭐나?
내가 아는 그 노래 맞나? 한 박스에 네 캔 들었고요. 가격은 삼 불 구십구 센트. 어, 이거 뭐지?
뭐야, 크리넥스.
<laughs> 딱 크리넥스 같다. 유주가 그거죠. 유자, 유자. 우리가 아는 그 유자. 어, 맛있겠다. 어, 성분은 뭐 괜찮아요. 칼로리는 한 캔에 육십 칼로리예요. 가격은 삼 불 구십구 센트.
오월 말까지 쉑쉑버거 십 불 이상 사면 베이컨 치즈버거 하나씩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비밀리에 하는 프로모션인가 봐요. 매장 갔더니 얘기를 안 해요.
<laughs> 비밀리.
음, 얘기를 해야지 그거를 주더라고요. 음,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
또 그 유산균 먹는 거야?
음, 그냥 유산균이 아니고 다이어트 유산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아, 진짜야? 나도 반신반의하면서 먹어봤는데, 아, 먹은 지 한 한 달 정도 되는데 요즘 바빠서 운동 많이 못했는데도 체지방 관리에 도움되는 것 같아. 나 지금 오늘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원래 되게 빵빵했는데 좀 헐렁해졌어. 안에 들어있는 유산균이 비엔알 세븐틴인데 이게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유산균으로 일일 섭취량 기준 무려 백억 마리가 보장된대.
빠바밤.
비엔알 세븐틴 인체 전용 시험에서도 체중, 복부 내장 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어.
오, 나 그거 한국에서 본 거 같아. 김희선이 광고하던 유산균 아니야?
어, 맞아! 누적 천육백만 개나 팔린 홈쇼핑 완판템이래.
와, 너무하네. 아니, 우리 사이에 전우애가 넘친다더니 좋은 거 혼자 먹고 있었어?
아, 그니까 내가 지난번에 같이 먹자고 하니까 그때 시큰둥 하더니 약간 내 말만 들으면 어, 자다가도 떡이 생겨요. 여보도 지금 뱃살 부티 빵빵인데 자, 이거 하나 먹어. 이거 내가 줄게.
자다가도 떡 먹다가 오늘의 내가 된 거 아니야. 어? 나는 안 주고 찰리만 준 거 아니야? 찰리 배가 홀쭉한데? 찰리, 너 혼자 비엔날씬 먹었어, 엄마랑 같이?
한국에서 유명한 비엔알씬, 미국에서는 아마존에서 쉽게 주문할 수 있어요. 아마존에는 비엔알씬과 성분, 기능성 모두 동일한 비엔알씬 에스 삼십이 있어요. 한국 구독자분들은 비엔알몰에서, 미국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아마존에서 구입하세요. 이거는 한국에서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또 제가 먹어보니까 좋더라고요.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장 건강도 챙기고 건강하고 꾸준한 다이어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특별 할인 링크 꼭 챙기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혜택과 네이버페이 적립까지 다 준비돼 있어요. 아니 근데 여보, 내가 이거 영상 찍는다고 딸기 이거 잘라놓은 건데 그걸 다 먹으면 어떡해.
아니, 남겨놓으라고 해서 남겨놨지.
아니 지금 두 개 장난하십니까?
그나마 한 개 남겨가다가 두 개 남긴 건데.
이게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대표님. 다음부터는 눈치를 꼭 챙겨오겠습니다.
이건 앤초비 멸치가 올리브오일하고 소금에 절여진 거예요. 먹어보면 짭조름해요. 퓨란 날라가게 방치. 어, 이 앤초비 오일 파스타는 진짜 자주 해먹는 파스타 중에 하나예요. 건강하고 맛있고 또 라면보다 끓이기 쉬워요. 앤초비 때문에 혹시 비리지 않을까 겁내지 마시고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마늘. 마늘 향 좀 잘 올라오게. 자, 여러분 시간 아껴드리려고 파스타면 삶아왔어요. 여기에는 링귀니가 제일 잘 어울려요. 면수, 면 삶은 물 남겨놓고, 아 뜨거 뜨거. 요것도 여러분들 시간 아껴드리려고 토마토 반으로 썰어왔어요. 면발 완전 촉촉 샤르. 바질, 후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
맛있지?
음.
많이 먹어. 파스타 한 가지 더 만들 건데 이 엔초비에 묵은지 해가지고 들기름 쫙 뿌려갖고 아, 너무 맛있어 이것도. 작년 겨울에 담갔던 김장김치. 양념 아깝지만 조금 털어내야지 파스타 맛이 좀 더 깔끔하더라고요. 그냥 아까 그 냄비에다가 바로 할게요. 엔초비에 잔가시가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볶으면 녹아 없어지듯이 입에 걸리지 않아요. 음, 냄새 예술. 불 끄고 들기름 뿌려요. 한국에서 트러플 오일이 살아남지 못하는 이유가 들기름 때문이란 말이 있잖아요. 들기름과 김치는 누구 아이디어인지 노벨상 줘야 돼요, 노벨상. 아, 근데 여기에 엔초비에 감칠맛까지 보태지니까 더 예술이에요, 예술. 우리 한국인들 입맛에 입에 쫙쫙 붙어요. 아, 오늘도 또 지가 만들고 지가 맛있다고 하지만 오늘 보여드린 파스타들 꼭 드셔보세요. 쌍따봉이 날라옵니다, 쌍따봉이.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이 차 디너.
네. 음, 음, 맛있어.
맛있지?
음. 들기름이야? 어, 삼겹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맞아. 아빠는 그렇게 해주지, 엄마가.
어,
역시 이 구역 맛잘알이야, 맛잘알. 진짜 우리 딸은 음식 평론가 하면 잘할 것 같아. 미각 살아있지, 글 잘 쓰지, 새로운 거 먹는 거에 또 두려움이 없잖아.
직업이 그냥 맨날 하루 종일 먹는 거면 너무 좋을 것 같아.
<laughs> 파팡은 부추까지 넣어가지고 한가득. 뭐 하는 거야?
예쁘게 만들고 싶은데 예뻐지지가 않네.
음, 그냥 드세요.
예쁘게 하고 싶은데.
아유, 혼자서도 잘해요.
내 거 아니야.
어?
이런 사람이야.
오.
어? 내가 이렇게 로맨틱하고 이렇게 수, sweet하다 sweet.
날 너무 사랑해.
이 생존 본능이다. 죽기 싫어서.
생존 본능?
<laughs> 죽기 싫어서 한다.
달걀말이. 코코넛 슈가 조금, 소금 조금 대충 풀어가지고 해요. 체에 내려서 하는 막 그런 건 너무 귀찮아. 스크램블처럼 막 휘저어줘요. 몽글몽글해지게. 원래 달걀말이 얇게 해가지고 무한 반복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뭐 한 세 번이면 끝나요. 완전 그 타이밍. 쿠커니 밥 다 됐대요. 칼로 잘랐을 때 단면 너무 예쁘죠? 이번에 만들 앤초비 김밥은 예전에 김나영님 유튜브에 나왔었거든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맛이. 만들어봤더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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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맛있는 맛. 그래서 그 다음부터 되게 자주 해먹고 있어요. 김밥의 밥은 무조건 흰쌀밥인데 양심상 빠로 섞어가지고 했어요. 트레이더조에서 산 거. 그리고 밥 간은 소금 조금, 올리브오일로 간했거든요. 달걀말이. 김밥인데 김밥 같지 않은데 맛있는 맛. 이 김밥 맛있다고 에스엔에스에서 막 난리 났었잖아요. 우리가 패션 유행은 못 따라가도 이 먹는 유행은 따라가야 돼요. 안 드셔보신 분들 꼭 드셔보세요. 삼겹살 먹을 때 멜젓 찍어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부부는. 한국에서 항상 공수하는데 없다 싶을 때는 야매 버전으로 엔초비로 만들어요. 이 없으면 잇몸으로. 저희 부부는 진한 거, 녹진한 맛도 좋아해요. 하드코어. 요 엔초비로 만들면 초보자분들 아니면 처음 드시는 분들 입문용으로도 좋아요. 강추하는 피시 소스. 성분 완전 깔끔한 거. 요거를 조금 넣어요. 물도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약간 단맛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달 정도로 들어가면 안 되고 정말 살짝 매실액을 조금 넣고요. 그럼 맛이 좀 더 부드러워지면서 더 맛있어요. 마늘 많이, 매운 고추, 고춧가루. 여기에 소주 넣으면 좋은데 소주 금값인데 여기다 넣을 순 없죠. 딱 불판 꺼내갖고 고기 지글지글지글 굽고 한쪽에다가 요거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삼겹살 탁 찍어서 먹으면 삼겹살이 무한 루프로 먹혀요.
어? 삼겹살 먹어?
깨몽, 깨몽이다 깨몽. 애들 때문에 곧 나가야 돼서 삼겹살 영상은 옛날 거가 나갑니다. 요렇게.